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일 전국 모의고사 자, 삼십일 번 독해 강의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그죠? 응. 어렵지 않아. 자, many people are terrified. 자, 그지? 원래 terrify가 겁을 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피피형 와서 피피형이 와서 겁을 먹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그지? 겁을 먹다. 그지? 그러니까 be terrified to부정사면은 뭐뭐 하는데 겁을 먹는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in airplane 뭐야? 비행기를 타고, 그지? fly 날아가는데, 비행하는데, 그지? 겁을 먹는다는 얘기죠, 그죠? 많은 사람들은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는 것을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는 것을 두려워한다라는 얘기죠. Often 종종 this fear, 자, 이러한 어떤 뭐야, 비행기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자, stem from은 뭐뭐에서 유래하다 해도 되고 그냥 뭐뭐에서 나왔다라고 해도 됩니다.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뭐에서 왔어? Lack of control. 자, 여기 중요한 단어입니다. 컨트롤이라는 단어가 자, 통제의 부족에서 유래했대. 통제의 부족에서 왔대요. 됐지, 그치? 자, 그럼 뭐야? 자기가 직접 조종을 안 하니까 그러는 거야. 남한테 뭘 맡기면은 그게 자, 뭐야? 좀 무서운 사람들 있잖아. 그러니까 일도 그렇고. The pilot. 자, 당연히 비행기는요. pilot, 그지? 자, 조종사가 be in control 하면은 통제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지? be in control 하면은, 그지? 그러니까 조종사는 통제를 하는데 조종사는 조종을 하니까 비행기를 자, 잘 가게 조종을 하겠죠. 그러나 not the passenger. 승객들은 아니라는 얘기는 승객들은 자, 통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조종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this lack of control, 이 통제가 부족이, 그러니까 부족이라 해도 되고 그냥 lack은 없다 해도 돼. 그냥 부정이야. 그러니까 이 통제의 부족이 자, instill은 자, 동사로 주입시키다 해도 되고 스며들게 하다라고. 여기 주석은 모의고사 주석은 스며들게 하다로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주입시켜도 돼. 그래서 여기는 그냥 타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바로 오죠, 그죠? Fear. 그러니까 공포를 주입시킨다는 얘기는 공포를 스며들게 한다는 얘기야. 그지? 공포감을 나타낸다라는 얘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many potential passengers, 그지? 자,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 많은 잠재적인 승객들이라는 얘기는 앞으로 이제 뭐 지금은 아니지만 비행기를 언젠간 타보겠죠, 그죠? 그지? 많은 어떤 지금은 아니지만 자, 자, 그러니까 뭐야? 그런 어떤 앞으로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그지? 뭐 돈 있으면 누구나 다 타는 거니까 뭐 그래서 비행기 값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많은 잠재적인 어떤 승객들은요. 자, 그다음 이제 so that 구문이 왔죠, 그죠? 자, 여기 so 형용사 오고 그다음 원래는 뒤에 주어 동사 앞에 원래 접속사 that이 있는데 생략이 됐네요, 그죠? 음, so that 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이건 어떻게 해석할까요? 너무 뭐뭐 해서 그 결과로 주어가 뭐하다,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서요. 비행기 타는 게 너무 무서워서 그들은 choose to 선택한대요. 뭐 하기를? 그냥 드라이브 운전하기를. 그지? 그러니까 자, 미국 같은 데 그렇죠. 그죠? 뭐 뭐 그죠? 비행기를 타고 뭐 이렇게 한 몇 시간 날아갈 거 차로 가면 한 열 시간 가는 거리 있죠. 그죠? 그리고 great distances, 그지? 엄청난 거리를 뭐 하기 위해서? get to가 어디 어디에 이르다, 도착하다 이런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뭐야? destination이 뭐야? 목적지죠. 목적지. 그지? 목적지에 get to 도달하기 위해. 됐지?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great distances 엄청난 거리를 차라리 운전하기를 선택한다. 왜? 운전을 하면 지가 통제를 하잖아. 나는 운전을 자신 있으니까 엄청난 머리를 자, 그지? 엄청난 먼 거리를, 그지? 자, 운전해 가더라도, 그지? 내가 운전해 가는 게 낫지. 그게 안전하지. 남한테, 그지? 컨트롤을 못 맡기겠다라는 심리죠. 그럼 뭐 대신에 instead of flying, 그지? 여기 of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온 거죠, 그죠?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는 것 대신에, 비행하는 것 대신에, 그지? 그 목적지에 destination에 도달하기 위해서, 됐지? 그러니까 get to를 뭐야, 뭐 reach 이런 걸로 바꿔도 됩니다. 타동사 reach로. 그죠? 운전하기를 선택한다는 거죠. But 그러나 자, their decision 그들의 운전하겠다는 결정이죠. 그죠? 자, 뒤에 to, to drive가 앞에 자, decision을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운전하려는 그들의 결정은 자, 우리 요건 쉽죠? Be based on 쉽죠? 그죠? Be based on 뭐뭐에 근거하다 쉽죠? 그죠? 그러니까 solely는 뭐냐면은 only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오로지 뭐에 근거하고 있냐면은 자, not logic 논리가 아니라, 합리적인 논리가 아니라 여기 중요하죠. emotion 감정에 근거하고 있어요. 그냥 무서우니까, 그냥 남한테 뭘 맡기는 게 무서우니까 논리적으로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뭐야, 내가 두려운 감정이 생기니까 그냥 차라리 비행기를 타고 안 가고 먼 거리를 내가 돌아가더라도, 엄청난 거리를 운전하더라도 내가 운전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뭐가 잘못된 거냐? 볼게. 자, 근데 logic, logic이 뭐라니까 논리한다. 논리는 말한대요. 그 다음에 나오는 that절은 자, 목적절을 이끄는 자, 명사절, 그죠? 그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고 뒤에 완전한 문장 오겠죠. that 이하라고 말한대요. 그 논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statistically 통계적으로요. 통계적으로 자, the odd, odd는 뭐냐면 chance, 가능성이에요. 가능성.
그지? 기회 가능성. chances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가능성. 뭐 할 가능성? dying. 죽을 가능성이죠. 그죠? In a car crash. 차 사고로, 자동차 충돌로 죽을 가능성이, 그지? 자, 여기 복수니까 복수 주어니까 여기 동사 복수 주, 동사 are로 받았죠. 그죠? 약 대략 오천분의 일, 오천 번 중에 한 번이래. 그러고 나서 이제 비, 자, 비행기의 어떤 죽을 가능성이 자, 대조 나오니까 while은 동안이 아니라 뭐야? 반면에란 뜻으로 쓰였죠. 그죠? 됐지? 챙겨주시고. 반면에 자, the odds of dying in a plane crash. 비행기 충돌로 dying, 죽을 가능성이요. are closer, 가깝대요. 뭐에? 자, 그지? million은 백만이니까 그지? 천백만 분의 일, 천백만 번 중에 일에 가까우니까 자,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가능성이 확률이 자, 그지? 차 타고 죽을 확률보다 비행기 타고 죽을 확률이 훨씬 더 낮은 거란 말이야. 그것도 엄청나게. 그러니까 결국 뭐야? 그지? 자, 비행기가 뭐야? 차보다는 확률상, 엄, 논리상 확률상 엄청 안전한 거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if you are going to take a risk. 자, 뭐야? take a risk 알죠? 위험을 무릅쓰다. 그러니까 너가 위험을 무릅쓸 작정이라면, 위험을 무릅쓰고자 한다면, 자, especially 특별히, 자, 그지? 자, 이 one은 앞에 나온 뭘 받을까요? 자, 그치? 음, 앞에 나온 리스크를, 어, 리스크를 받겠죠, 그죠? 음. 위험인데, 자, 그치? 어떤 위험이냐? Could possibly, 아마, 그치? Could involve, 포함할 수 있는 너의 어떤 뭐야? 그치? 웰빙은 뭐야? 우리가 안녕이라 해도 되고, 뭐 행복이라 해도 됩니다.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냥 너의 안녕을 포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위험, 특별히 그런 위험을 우리가 무릅쓰고자 한다면, 그지? 그러니까 뭐 비행기 타고 여행하는 것은 다 잘 먹고 잘 살려고 안녕을 위해서 하는 건데, 됐지, 그지? 그럼 어디다가 감정에 몸을 맡겨야 되겠어? 어떻게? Wouldn't you want니까 뭐야? 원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지? 뭐를? 그 가능성을. 그지? odds는 아까 가능성이라 그랬죠. 기회 가능성들을. 가능성들을 in your favor는 in your favor는 그지? In one's favor 하면은 뭐뭐에 유리하게. 그러니까 너한테 유리하게. 그지? 너한테 유리하게 자, 그 가능성을 원하지 않을까요? 이 얘기는 뭐야? 유리한 쪽에 아까 뭐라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봤을 때는 차 운전하고 가는 거였지만 우리가 확률, 자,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자, 어떤 뭐야? 그동안의 통계 자료를 봤을 때는 비행기가 훨씬 안전한 거죠. 그럼 비행기 타고 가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뭐야? 안 죽고 계속 살려고 의도한다면. However, 그러나 또 반전이 일어나네요. 그러나 most people, 자, 이 사실을 모르고요. 그지? 사람들은 자, 결국 뭐야? 감정에 휩싸이게 되죠.
그치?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논리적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감정에 휩싸이는 거야. 이런 통계 자료가 있는데도 사람들이 이걸 모르지 않아. 아는데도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choose 선택한대요. 옵션 선택권. 선택권이 선택권인데 that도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that은 앞에 옵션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고요. 그러니까 선택인데 will cause 야기할, 누구에게? 그들에게. 여기는 됐죠, 그죠? 주어가 옵션이기 때문에 자, 그지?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이게 다르기 때문에, 그지? cause의 주어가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를 themselves라고 쓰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자, 함정으로 파놓기 쉽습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그들을 자, least는 가장 적은, 그지? little의 최상급이죠. 가장 적은 양의 걱정을 야기할 옵션을 선택해. 걱정을 제일 안 할 가능성을 선택한다는 얘기야. 그럼 이 얘기는 뭐야? <laughs> 그냥 차 타고 가겠다는 거지. 뭔가 비행기를 타면 지가 운전을 안 하니까 뭔가가 하늘에 붕 떠서 가고 뭐 조금 흔들리고 이래도 뭔가 걱정이 많이 되잖아. 그치? 사람들이 심리상 차 타고 갈 때보다 차에 바퀴에 붙어 갈 때보다 비행기 타면 걱정이 많아지는 건 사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걱정을 가장 적은 양으로 야기시킬 그런 선택. 쉽게 얘기하면 그냥 차 타고 간다는 얘기야. 응? 통계가 그렇게 나와도. 이제 마지막 나오잖아. Pay attention to는 focus on하고 똑같아. 집중해라. 뭐에? 은비야. 자, 생각, 그죠? 사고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주어 동사 또 나오니까 여기는 자, have 목적 없으니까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거네요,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거. 그러니까 생각인 생각인데 자, 너가 가지는 생각에 집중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여긴 또 전치사 플러스 뒤에 동명사가 온 거죠, 그죠? 그러니까 taking the risk, 그죠? 그러니까 위험을 취하는 것, 위험을 무릅쓰는 것, 그지? 위험에다 몸을 던지는 것, 위험을 무릅쓰는 것, 됐지? 음, taking the risk, 위험을 무릅쓰는 것에 관해 너가 가진 생각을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명령구 make sure, 그 다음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옵니다. 자, 그지? 음. 분명히 해라, 확실히 해라. 뭘? that 이하를. 그지? 뭐 하는 것을 확실히 해라. 그러니까 너가 자, 이건 이제 현재 진행형으로 동사가 나왔네. Base on 알죠, 그죠? Base on, 그지? 자, 그지? Base A on B 하면은 A를 B에다가 근거로 하다. 그지? A를 B에다가 기초로 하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니까 너의 결정을, 네가 한 결정, 비행기 탈지 운전해 갈지 너의 결정을 어디에다가 근거시켜라. 사실에다가. 사실, 통계적인 사실. 그지? 뭐가 아니라 just feeling, 감정이 아니라 감정이 아니라 팩트, 사실에다, 통계적인 사실에다가, 논리에다가, 그지? 논리에다가 너의 결정을 근거하고 있는 것을, 근거시키는 것을 분명히 해라, 확실히 해라 이런 뜻이야. 우리가 make sure that 그 다음에 주어 동사는 that 이하를 확실히 하다, 분명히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확실히 하라 이런 뜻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이 글의 주제는 자, 우리가, 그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우리의 안녕을 위해서는, 그지? 우리의 웰빙을 위해서는 감정에 근거하지 말고 반드시 뭐야? 논리에다가 근거를 해라. 논리에다 근거를 해서 판단을 하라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여기까지. 자, 이십삼 년 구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